인기 있는 한국쇼 미스트롯 삼의 참가자였던 젊은 가수 김호중은 탈락에 직면했습니다. 이 사건은 일련의 반응을 촉발시켜 많은 관찰자들이 이 역경이 그녀의 신흥음악 경력의 끝을 알리는 신호일 것이라고 믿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대신 그녀의 경력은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되었고 업계에 존경받는 선배들로부터 강력한 지원을 받았습니다. 김호중은 그녀의 회복력을 강화시키는 정신적 지원뿐만 아니라 그녀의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수많은 새로운 기회도 얻었습니다. 그러한 기회 중 하나는 정부로부터 한미 문화교류 프로그램에서 공연할 수 있는 명예로운 초대였습니다. 이 명예는 김호중을 이런 초대를 받는 가장 어린 가수로 만들어 주었고, 이는 상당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런 명예를 공정한 작업 목록에 있는 트로트 가수들에게 부여하여 그들이 음악 산업에 기여하고 있는 것과 그들의 잠재력을 부각시켰습니다. 이 공연 교환의 목표는 세계가 한국 음악과 문화의 아름다움을 이해하게 하는 것이며, 김호중은 이런 활동에 참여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이런 지원과 새로운 기회를 통해 김호중의 트로트 음악 세계에서의 미래는 더욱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명성은 한국의 국경 내로만 제한되어 있던 것이 국제음악계로 확장되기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김호중의 경력에서의 새로운 변화는 그녀의 자부심뿐만 아니라 꿈을 꾸고 그들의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젊은 예술가들의 노력과 인내의 증거로서 기능합니다. 강한 의지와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김호중은 모든 도전과 어려움을 극복하기 시작했고, 나이가 꿈과 성공에 있어 장애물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주장은 그녀의 가이드라인이 되어 그녀의 여정에서의 시련과 고난을 거치게 하였습니다. 한미 문화교류 공연은 김호중에게 단순히 공연하는 기회 이상의 플랫폼을 제공했습니다. 그것은 깊은 예술적 교훈과 의미 있는 문화 교환을 경험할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그녀의 음악과 세계에 대한 이해를 풍부하게 만들었습니다. 김호중의 인내력과 재능은 그녀를 트로트 음악 세계에서 독특한 스타일을 가진 사람뿐만 아니라 한국 예술계에서 젊고 창의적인 세대의 상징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젊은 예술가들의 아이콘이 되어 노력과 인내를 통해 성공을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을 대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김호중의 미래에서의 새로운 변화를 기대하며 그녀가 국제음악 지도에 그녀의 이름을 올리기 위해 노력하는 그녀의 여정을 계속 지켜볼 것입니다.